저번에 사기친 거 오천 원.
시끄럽다, 시끄럽다. 그러면, 자, 봐.
네.
그럼 K가, 이, K가, K가 이보다 작을 때야. K가 여기 있잖아.
네.
근데 K가 얼마 나와? 오가 나와. 안 맞잖아. 이렇게 풀어야 된다고, 무식한 것들아. 응, K, 이렇게 풀지 말고.
그래도
뭐, 근데 뭐?
모의고사 같은 데서 저렇게 나오면
니 뽕이야. 제대로 풀어.
만약 시간이 없다면요.
아, 제대로 풀어. 이렇게도 안 푸는데 네가 나중에 수능 쳐가지고 네가 제대로 푼다는 보장이 있니?
네, 오백이십육 육 번.
아니, 전 유형 십일 번이요.
오백이십육 번이요.
일단 오백, 몇 번?
이십육 번이요. 치안.
치환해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A로 잡았어요.
아니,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은 다 치환해.
네?
네?
그러시고.
삼이요.
네, 삼으로 해요.
삼을 그럼 빼줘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을 치환해.
그러면 A 빼기 삼이 나는데 뒤쪽에 A 빼기 삼?
이쪽에다 삼을 넣어야 돼요.
그러면, 그럼 A 빼기 삼이지. 그게 네가 식이 편하지. 제곱을 안 해도 되잖아.
아, 맞네.
그게 편하지.
오,
아.
그러니까 X제곱, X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삼을 T로 잡아.
스고이.
맞지? 그럼 이때 지금 X 실수 전범위지, 지금.
예. 네.
범위가 없잖아. 실수 전범위야. 그때 T의 범위가 나와. 아마 최소값이 나올 겁니다.
선생님, 요 괄호, 안- 괄호 안에서 숫자 나올 때요.
네.
그, 혹시 그 부호가 전반, 반대로 돼서 나와요?
부호가 반대되는 나온단 말이야. 무슨 말이야?
예를, 예를 들어서 플러스 삼이 있을 때, 이 괄호에서 빼낼 때, 이놈이 마이너스가 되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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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원래 마이너스잖아.
지금 마이너스 사예요?
아,
앞에 마이너스 있잖아.
답이? 음.
네, 마이너스 합니다.
아, 그래서 틀렸구만.
야.
그래서 요거는 치환은 전, 무조건 치환 있잖아. 치환은 이 부분은 하지 마.
한 번 해요.
다 해. 무조건 다 묶어버려. 그게 제일 좋아.
가로, 가로 안에 있는 거요.
맞죠? 네.
아, 그래서 이게 안 풀렸구나.
그게, 그게 제일 좋아.
그러면 오백이십사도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이엑스 빼기 일을 잡아야 돼요.
카바하.
당연하지.
아, 이게 그래서 안 풀렸구나. 진짜.
내가 병신이 아니었어.
유형 십일 번을 보자. 유형 십일 번 볼게. 지금 얘가 조건인데, 오백삼십 번은요. X 더하기, <clears throat> X 더하기 Y 더하기 삼은 영인데, 대입하면 되지, 이거.
어떡해요?
Y는,
X는
뭐, X는 해도 상관없어. 근데 X 범위 줬으니까 Y는으로 가야지.
Y는, Y는
그게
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편하지.
어,
왜냐면 X 범위 줬잖아.
네,
그러니까 Y는으로 가야지. 맞잖아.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잖아.
네.
예.
이거 대입하는 게 훨씬 편하죠. 왜냐면 X 범위 줬기 때문에. 그럼 싹 다 X가 식으로 나올 거야, 이거.
네.
네,
Y는 해야 X가 식이 나올 거야. 그치? 쓰면 이해하지?
네.
응.
다음, 오백삼십일 번요. Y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잖아.
네.
대입해야지.
그걸 어디 대입해야 돼요?
X 곱하기 Y. 질문에 X 곱하기 Y 최대 실수잖아.
아.
어, 저 무식한 소리 하네?
아하. 아.
사실 나도 뭘 몰랐었어.
오백삼십이 번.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x는 y는 해도 상관없고, 상관, 뭐 상관없다고.
둘 다예요?
둘 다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x는 해도 상관없고 y는 해도 상관없습니다.
똑같아요.
이거는요.
사실 이때부터 시간이 없어서 좀 빨리 푼 거. 음.
그 다음 오백삼십삼 번은 봐봐.
I like
네.
점 P가 직선 위로 움직인대. 그럼 이 x인 A와 y인 B를 주어진 식에 대입해도 되지.
네.
네.
그러면 A 빼기 삼 비 더하기 사는 영이라는 식이 나와요.
네.
그쵸?
A는
그러면 무슨 말이면 점 P가 직선 위에 있으니까 대입해도 되지.
네, 쌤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네.
왜?
절편이에요.
직선 위에 있으니까.
아, 네. 절편이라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라고 이창이가 했어요.
아니.
저런 무식한 소리 듣지 마.
야, 이 돼지.
석은 니다 들어갔다.
속은 게 아니지.
어떤 점이 있어.
뭘 누가 봐도 모르는 거.
어떤
절편이야.
나 안다.
점이 어떤 직선이 이 점을 지난대.
저기 있다 이거.
어떤 직선이 이 점을 지난대.
네.
그러면 이 점은 이 직선 위에 있다는 뜻이지.
네.
그래서 이 점의 좌표를 직선에 대입해도 돼요. 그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대입을 해야지.
네.
그러면 이 점의 좌표가 지금 A, B야.
네.
근데 이 직선이 x 빼기 삼 와이 더하기 사는 영이래. 대입하는 거야.
예.
그러면 A 빼기 삼 비 더하기 사는 영 넣을 거 아니야.
네.
그러면 A는 삼 비 빼기 사겠네.
아, 그렇게 해서.
이거 주어진 식에 넣어야죠.
아하. 알겠어요.
절편이래.
아니, 이만 안 보낼게. 잘. 천 원 잘, 천 원 잘 가졌다.
뭐라고? 어차피 만 원 줘야지 나한테.
안 줄 거야. 네가 그렇게 말하면.
준영이가 한 사만 원 떼가는데요 제 거.
이제 뭐 하죠?
됐나?
진도 나가요?
집 나가야지.
서, 설마 매수로 바꾸겠나?
왜 내가 쓸 거야.
아, 뭐야.
매수 바꾸면 칠억밖에 안 줘.
가만히.
어. 선생님 뒤에 거 너무 어려운데요.
쌤, 오늘 여러 가지 방정식 들어가요.
같이 네.
선생님 이거는 저희 수학학원 특성상 고등학교 일 학년 입학할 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삼 차 방정식, 사 차 방정식.
이 뽕이야.
숙제가 너무 많은데요.
근데 저희 삼 차 방정식 하지 않았어요.
네, 했어요.
언제 했는데 돼지야.
그럼요. 같이 하면 돼.
했지.
언제?
사 차 방정식까지 했지. 앞에 인, 인수분해 할 때 사 차 방정식
아니
너네 조이제밥하고 할 때 했어.
나왔다고. 그래.
삼 차까지만 나오지 않았어요?
저희 삼 차 방정식도 했어요.
아니라고 사 차 나왔다고. 그래서 x, x 네 제곱을 a 제곱으로 잡고 x 제곱을 a로
사 차도?
아, 그 박리전
잡아서 하는 거. 와,
아, 그
계수법.
쌤 저 기억력.
기억나.
응, 맞다.
문제는 중삼 되게 기억이 안 난다.
꼽아.
그건 아,
아니, 그래서 지금 하고 있지.
그렇지.
어?
자, 봅시다.
인수분해 됐다고?
아, 삼 차 방정식도 했네요.
자, 여러 가지 방식입니다. 삼 차와 사 차 방식 하겠을게요. 그쵸? 봅시다. 어, 결국에 방정식이라고 하면 우리가 x 해를 구하는 거야, 그치?
네.
자, 그래서 그러면, 봐. 어, 구하는 방법은요. 너네가 일단, 일단 이렇게 할게요. 이제 고차 방식 할게요.
고차 고차 방정식.
우리가 삼 차와
불고
사 차 방식입니다.
그럼 우리, 우리 얘기 좀 해보자.
쌤 예.
지금 너네가 나왔으니 사 차 최대거든. 사 차 최대야. 그러면 일 차는 너네 구할 수 있어.
네.
맞죠? 이 차는 너네가 할 수 있습니다.
네.
인수분해하거나 뭐라 한다고? 그림 공식을 조립제법이야.
조립제법. 그, 그.
그림 공식을 구하는 거야.
아우, 이 멍청한
아니, 삼 차가 조립제법.
그러니 그러면 이제 삼 차와 사 차를 볼게요.
흑돼지.
직접 나누기.
삼 차 이상부터 어떻게 하면 이걸 고차 방식을 합니다. 그러면 고차 방식은 너네가 x값을 구하는데 너네 이미 했어요. 뭘로?
조립제법. 아, 이렇게 얘기할래.
조립제법이 있어요. 알겠죠? 조립제법. 그러니까 너네 조립제법이 되게 많이 써요. 너네 조립제법은 우리 앞에서 보면 인수분해 때도 써먹었어.
네.
맞나? 인수분해 때 써먹었어. 그 다음에 너네가 인수정리에서 조립제법이라는 건 처음 배웠어.
나머지 정리.
맞지? 배웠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그걸 이용해가지고 하면 이제부터 나는 고차, 즉 삼 차 이상 방식 싹 다 어떻게 하면 나는 인수분해를 할 때, 뭐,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고차 방정식을 내가 푸는데, 고차 방정식 해를 구하기 위해서 내가 너네 뭐 해야 돼? 인수분해를 하는 게 제일 좋아. 이해가니?
네.
네.
그러니까 무슨 하면 내가 어떤 뭐 삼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오는 영이랍시다. 이렇게 줬다. 그치? 이걸 만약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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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인수분해를 시켜버리면 그걸 구하기가 편할 거 아니야.
네. 네.
네.
그쵸? 그래서 보면 조립제법을 하는 겁니다. 알겠어요?
네.
왜냐면 이 차까지는 내가 뭐 근의 공식을 쓰든 어떻게 내가 어떻게 구할 수 있겠는데, 맞지? 삼 차부터는 이게 힘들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먼저 제일 먼저 배우는 게 조립제법입니다.
이걸 미정계수법은요?
미정계수법은 그때 미정계수만 구하는 거지 해를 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미정계수법은 여기 해당되지 않나요.
그럼 직접 나누기는요?
직접 나누기에 해당되지 않는다.
수능이나 마찬가지지.
그래서 제일 먼저 어떻게 조립제법을 쓸 겁니다. 그러면 우리 조립제법에서 보면 x값을 구해야 되잖아.
네.
근데 이 x는 주어진 식에다가 뭔가 딱 집어넣었을 때 뭐가 된다고? 영이 돼야 돼. 식을 만족해야 돼. 그래야만 인수라고 얘기하거든. 이해? 기억나니?
네.
기억 안 나죠? 자, 그때 제가 뭐냐면 풀마 일, 풀마 이, 풀마 삼을 집어넣으면 말이야. 그때 했을 겁니다. 근데 원래라면 이 조립법 할 때 이 x를 정하는 방법은요. 방법은 플러스 마이너스 뭐였어? 최고차항 계수의 약수 분의 상수항의 약수예요.
응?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렇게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를, 예를 들어서 아, 잊어버렸네. 만일 뭐 삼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사 엑스 빼기 오 엑스 더하기 칠은 영이라 합시다.
제곱은요?
맞죠? 나 또, 아, 뭐야. 자, 이렇게 할게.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 삼이지.
네.
네.
삼의 약수는요, 일하고 삼밖에 없어요.
일, 삼.
네.
그러면 칠의 약수는요, 일하고 칠밖에 없어.
네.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총 몇 개 나와?
두 개.
네 개 나오겠네요.
아, 예.
맞습니까? 그, 그렇게 해가지고 너네 이제 구해내는 거야.
약수를 더해요.
아니요, 약수로, 그 약수, 이렇게 구성된 약수, 이 값을 x 집어넣으면 무조건 영 돼.
아.
조제법 할 때. 일단 그 할 때, 할 때 합시다.
밥 먹어.
할 때, 할 때 합시다. 자, 다음. 그 밑에 봐봐. 지금 여러 가지거든? 그러면 공통 부분이 있으면 뭐 한다? 치환하죠.
네.
그쵸? 근데 봐봐. 복이차식 보이지?
네.
네.
복이차식 쌤 뭐랬어? 홀수 차수의 항이 없는 거야.
어.
네.
짝수 차수항만 존재해. 그러니까 사 차항, 이 차항, 상수항만 존재합니다. 이걸 복이차식이라고 해요. 그러면 내가 이거 푸는 건 정해져 있다 했지?
네.
x제곱을 무조건 치환하면 됩니다. x제곱을.
X.
알겠죠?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상관방정식 있지? 이거 안 합니다. 아, 저도 교과정 없어요. 안 합니다.
짜. 순환만 없는 게 아니라 예.
다 없어요.
오호.
나 진짜 김태형이 걱정된다. 병원에서 딱 보면서
자, 그러면 개념 올린 킥에 보면 몇 번은, 몇 번을 제외하면 백팔십칠에 보면요. 어, 상관방정식, 상관방정식, 상관방정식. 상관방정식이 없네요.
네.
없습니다.
짜스.
그냥 다 아는 겁니다. 다 하세요.
아, 아, 짜스가 아니구나.
<laughs> 안 정연해.
짜스가 아니구나.
쌤, 그 다음 어디 또 상반이 있다고?
디엠은 상관방정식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필수에서 일 번을 풀면서 선생님 부연 설명할게요.
만약에 태영이 만났을 때 상관방정식이 딱 풀려져 있으면은
개꿀잼.
<laughs>
그 미친 거죠?
와서 와서 상반 방정식 질문하는 거야 막.
아, 아, 선생님 이거 선생님 이거 했는데 잘 안 돼요.
선생님, 이 카메라에 찍혀있는 방금 선생님이 하지 말라는 거 그것만 편집하면 안 돼요?
이것도 편집해주세요.
선생님 이거 한번 편집해 보세요.
자, 또 갑시다. 또 갑시다. 자, 해볼게요. 그냥 원래대로면 선생님이 풀마 일, 풀마 이, 풀마 삼을 얘기하는데 그 전에 원래 이 방법대로만 해보자. 자, 초점이 삼이지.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삼의 약수가 일 아니면 삼이 있을 거야.
네.
네.
그치? 다음 마이너스 사야. 마이너스 사니까 어차피 플러스 마이너스 때문에 부분은 안 되고 가돼.
일, 이, 사.
사의 약수가 일, 이, 사야.
일, 사, 이.
그러면 해볼게. 일, 이, 사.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삼분의 사. 플러스 마이너스. 이 중에서 얘가 영 되게 한 놈이 반드시 존재를 해. 그치?
다 넣어야 아, 다 넣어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하면 번거롭다 이거야.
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풀마 일, 풀마 이, 풀마 삼을 집어넣는데 영이 안 돼. 안 돼. 안 되면 어떻게 하면 이제 요걸 하다 보면 분수가 나올 때가 있어요. 어쩌다가 한번 엿먹이려고. 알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해야 돼. 알지? 하는 거다. 하는 겁니다.
선생님 다 집어넣어야 돼요.
네, 다시 집어넣어야 돼요.
그럼 만약에 상수항이 막 백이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지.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엿먹이는 문제라고.
어. <laughs> 헤헤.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건요.
저 때문에.
x가 얼마 넣으면 이거 영 돼?
일, 이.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요.
아, 죄송해요.
마이너스 일이면 영 돼요. 맞나? 그치? 마이너스 일 영 된다?
아, 배원우 빨라.
하겠습니다. 자, 조리제법 하겠습니다. 삼, 칠, 영, 마이너스 사.
칠, 영, 마이너스 사. 처음 그대로.
뭐 내면 영 된다고?
마이너스 일.
삼, 마이너스 삼,
그대로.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사, 영.
사, 이걸
나눠
땅.
됐네.
어...
됐지? 그럼 이거는 이제 이 말이야. x 더하기 일 맞나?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빼기 사는 영. 이런 겁니다.
빼기 사 엑스. 지금 그럼 저기 이 차식을 또 인수분해 해가지고 하면
네, 그렇죠. 저 어차피 근데 왜냐면 이 차식 너네가 어떻게든 할 수 있잖아. 어떻게든 넌 구할 수 있거든. 그래서 여기까지 딱 하는 거야.
선생님, 근데 뭘로 나누어 떨어지는지 모르겠으면 어떡해요?
네. 그래서 선생님 풀마 일, 풀마 이, 풀마 삼 이랬잖아.
아, 다 해봐야 돼요.
그거 너 보는 거야.
지금 총 몇 개?
내 머리가 빠를까 내 손이 빠를까?
열네 개 해야 되는데요.
해보는 거야. 자, 그러면 봅시다. 그럼 이제 이거 할게. 그러면 삼, 일, 이, 이지. 여기 마이너스지.
네?
예?
예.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일, 삼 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가 영이 되고, 그럼 x는
삼 엑스 x
마이너스 일
또는 x는 삼분의 또는 x는 마이너스 이.
x는 삼분의 이, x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구하는 거야.
아, 시간 많이 걸리겠다.
음.
주말이 없어지는 기분이 드는걸?
자, 다음 바로 이거 보겠습니다.
어떻게든
돈을 받기 싫구나.
바로 이건요. x 네제곱 더하기 x 세제곱 빼기 x제곱 빼기 칠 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이다. 요식입니다. 자, 사 차예요. 사 차입니다. 그러니까 봐, 지금 사 차인데 기본적으로 너네가 조이제법을 하고요. 공통분모 있으면 치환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보이차식은 내가 어떻게 하면 x제곱 치환하면 이제 그거밖에 없어. 그러면 일반적으로 제일 처음 뭐 한다? 내가 공통분 없잖아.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내가 조제법 할 거야.
예.
그 적당수로 집어넣어보자고요. 일 넣어볼까?
네.
일 넣으면 일 더하기 일 빼기 일 아니야. 절대 아니야.
마이너스
그러면 마이너스 일요.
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칠 마이너스 육이네요.
돼요.
맞습니까? 되네요. 됐나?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해하죠?
네.
자, 그러면 조제법 합시다. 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로 조절할게요.
그대로.
일, 마이너스 일, 영, 영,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육, 육이니까 영 되죠.
빵.
그렇죠.
오, 짜릿하다.
자, 그 다음 세제곱 있을 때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하면 제발 부탁인데 옆에 한번 적어라.
네.
이거 갖고 직접 하지 말라고.
네.
너네 실수하더라고. 적으라고. 어떻게 적으라고요?
아.
x 세제곱 빼기 x 빼기 육이잖아. 이차함 계수가 영이니까.
아.
이제 이거 보고 얘가 영 되는 x 찾으라고.
음.
이해요.
네?
이놈이 영 돼요, 이거.
아.
네.
맞죠?
네.
네.
이거 이놈이 영 돼요. 그러니까 제발 이렇게 한번 쓰라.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 이거 보고 하지 마라.
네.
까짝대지 마. 실수한다, 진짜.
네.
그래서 어 썼다. 이제 이거 보고 너네가 영 되는 x 찾아. 얼마? 이요. 이 넣어요.
이.
음.
그러면 이를 넣었더니 이거 일이지.
이.
이거 이야, 이야, 사야, 삼이야, 육, 영.
이, 사, 삼, 육,
영.
아, 그럼 얘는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삼은 영이에요. 방정식이라서.
어,
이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하면?
그쵸? 자, 근데, 근데, 이거 판별식 해봐.
아니, 인수분해 안 돼요, 그게.
음수 나오죠?
네.
네.
I?
판별식 나오면 음수 나오죠?
네.
맞죠? 그럼 음수 나오면 실수 범위에서는 없지?
네.
그래서 허근이 됩니다.
I.
그러면 근 적을 때 허근 적어야 돼요.
예. 근데 얘가 지금 실수 범위니까 근데 이때 말이 없잖아. 다 적어야 돼. 다 해야 돼.
에, 에, 에.
다, 다 해야 됩니다. 말이 없으니까 다 해야 됩니다. 실수 범위랑 말이 없으니까 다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x는 지금 얼마? 마이너스 일. x는 얼마?
이,
이. 자, 그림 쓰겠습니다.
네.
따로 쓸게. x는
이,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일분의 마이너스 일 풀마 일 빼기 삼.
루트 빼기
일 빼기 삼 하니까 이 아이네?
네.
맞나?
네.
마이너스 일 풀.
마이너스 이니까 이 아이죠?
네.
네.
맞죠? 그래서 얼마? 그래서 이 아이 쓰면 됩니다. 그래서 근 네 개 나옵니다.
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아이 해야 돼요.
아,
이렇게 따로 해야 돼요. 한 번 해야 돼요. 아니, 상관없어요.
풀마 하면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풀마 했으면. 네. 상관없습니다.
개빡세다.
저거 중근 아니죠?
아, 풀마는 어떻게 중근이 나오노?
풀마가 중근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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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와.
똑같은 거. 일. X는 일. 오케이.
켤레근이라 했잖아.
아.
가운데 부호 바뀌면. 이렇게. 저거 어떡하지, 저거?
아, 배고파.
어, 이어 봅시다. 이어 볼게요. 자, 다음에 십 퍼센트 했어. 가로 일 번. x제곱 더하기 사엑스 더하기 오의 제곱 빼기 십이에
아,
Oh my god.
심쿵했다.
x제곱 더하기 얼마 사엑스는
사엑스 더하기 오. 아니네.
사십이야.
x제곱 더하기 사엑스 더하기 오를 a로
<laughs>
여기다가 플러스 오를
잡아요.
치안!
추가하면 되는 거죠. 치안 하려고.
얘를 a로 잡자. 그치?
A 빼기 오.
그러면 얘는 a 빼기 오겠죠.
네.
홀리.
근데 치안 얘는 범위를 잡을 이유는 없어.
아하.
왜냐면 여기서 최소로 구하는 문제가 아니고 그냥 해만 구해야 되기 때문에.
네.
네.
맞죠? 범위를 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식은 얘는 a제곱 마이너스 십이 a 이거
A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더하기 이십.
육십.
육십이고 넘어오니까 얼마?
이십.
그래서 이십은 영 됩니다.
네.
그러면 a 빼기 이, a 빼기 십 하면 되죠.
A,
네.
다시 또 A를 넣어요.
그러면 a는 얼마?
이 또는
a는 십이야. 이거 해가 아니야.
네.
이 해 아닙니다.
네.
a예요.
저거
우리 x 구해야 돼요. 그래서 이 이를 여기다 다시 여기다 넣어가지고 x를 구해야 돼요.
그죠? 위에 작업에서 저거 x 넣으면 안 돼요.
아, X X에 이 넣고 X에 십 넣어서
그럼 X 네 개 나오겠네요.
아니죠. a에 이를 넣고 a에 십을 넣어야지. A
아, A에 일 해놓고 A 십을 넣어서 나오는 두 개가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사 더하기 오가 이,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오가
네 개가
십.
십. 넘어오면 이거 얼마? 삼이지. 삼은 영이야.
마이너스 일.
아, 시간 개 많이 걸렸다.
넘으면 이거 얼마? 마이너스 오가 영이야.
오 마이너스.
그러면 a 더하기 삼, a 더하기 일은 영이지.
X 아니에요.
아, x네. 미안. x네요. 이거 x 더하기 오, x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
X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삼, x는 마이너스 일, x는 마이너스 오,
삼,
X
x는 일. 이렇게
이제 거르고 저기 자체를 바로 놓고 풀어도 돼요.
어떻게요?
A는 이, all A는 십 그 위에 있잖아요. A 빼기 이, A 빼기 십. 그거를 저 위에 십, X 제곱 더하기 사 엑스 오를 넣고 저렇게 인수분해도 돼요.
네? 안 나오는데 이렇게 하면.
네?
아, 얘를 여기에 넣고, 맞지?
네.
그러면 어차피 주어진 여기 될 거니까 여기서, 여기서 인수분해 따로 하고.
네.
따로, 네, 똑같아요.
네.
그렇게 해도 돼요.
어, 저희도 망했다.
똑같아요.
네, 마음의 양식이 쌓아지고 있고.
자, 다음 가로 이 번. 너네 항이 네 개짜리 너네 배운 적 있어? 인수분해할 때.
네?
항이 네 개짜리요. 항 네 개짜리 상수 나오면 너네 인수분해할 때 한 적이 있다고.
똑같은 거 나오게.
네, 똑같은 거 나오게.
아, 똑같이 나오게 해서.
저 일 차 계수가 똑같이 나오게. 묶어주는 거. 그거 말하는 거다.
아, 이건 토요일 다 쓸 예정이다 이걸. 개념 원리로.
자, 가로 봅시다.
아,
나는 월요일날 자치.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사 빼기 백이십이 영.
X 더하기 일이랑 X 더하기 사를 묶어.
맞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묶어야지. 이유 알지 이제?
네.
맞죠? 치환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거.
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오엑스 플러스 사 곱하기, 이거 곱하기 x제곱 더하기 오엑스 더하기 삼 빼기 아, 육이죠. 미안합니다. 육은 빼기 백이십은 영. 자, 그러면 여기에서 x 더하기 오엑스를 치환하자고요.
네.
맞죠? 이거 아까 여기다 large A를 잡겠습니다.
그러면 large 더하기 일.
그러면 large A 더하기 사, large A 더하기 육 빼기 백이십은 영이 되고 large A 제곱 더하기 십 large A 이십사죠 이거?
네.
그래서 마이너스 구십육이 나와요. 왜 나오는 거야?
어, 쉣.
맞죠? 자, 그러면 십 차이 나야 되니까 구십육이니까 육하고 십육?
네.
네. 그러면 A 더하기 십육, A 빼기 육은 영이 나와서 A는 얼마 나오면 마이너스 십육과 A는 육이 나와요. 이거를 여기 넣어야죠. 그쵸? 그러면 C이 되겠네. 아우, 와, 힘이 없나.
중학교 때 저거 풀면 월클이었지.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오엑스 맞지? 넣으면 더하기 십육이 영이 된다. 그치? 요거 a 자리에 x제곱 더하기 오엑스 들어가야 되니까 이항하면 더하기 십육이 영 된다.
네.
다음 x제곱 더하기 오엑스 빼기 육은 영이 되지.
네.
그럼 얘는 x 더하기 육, x 빼기 일은 영이니까 x는 일 또는 x는 마이너스 육이 될 겁니다. 그쵸? 그러면 어? 인수분해가 안 된다. <laughs> 맞죠? 그래서 어떻게 x는
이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오 풀마 이십오 빼기 육십사.
마이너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오. 마이너스 육십사죠.
아, 짜증나.
그러면 얘는
이분의 마이너스 풀마.
이분의 마이너스 오 플러스.